자, 황인혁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21기 세종팀 황인혁 선수입니다.
네, 부산은 얼마 전에도 한번 이벤트 경주 때 오셨었죠?
네, 5월 달에 한번 왔었습니다.
네.
네.
부산 경주의 특성급 경주가 잘 없는데 있을 때마다 이렇게 출전해 주셔서 부산 팬들에게는 굉장히 좀 반갑기도 하고 그리고 자주 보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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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결승에도 꾸준히 올라와 주셔서 굉장히 또 팬들도 많은 그런 황인혁 선수인데 요즘 근황 좀 어떠세요?
요즘 딱히 특별한 일은 없고요. 평상시처럼 운동 잘하고 있고 또 이제 팀에 이제 젊은 선수들도 많다 보니까 예전보다 훈련 같은 것도 훨씬 재미있게 많이 하고, 네, 능률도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어떤 선수들이랑 요즘 같이 훈련하시나요?
거의 저희는 따로 훈련을 안 하고 다 같이 합니다. 네. 네.
같이 완전히 다 같이 움직이시는구나.
네. 네.
얼마 전에 그러니까 그 여름에는 따로 그런 저기 여름 하계 훈련이라고 할까요?
네.
그런 훈련들이 있었나요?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네. 네.
없었고, 네. 부산 경기장 이제 대상 경주에 출전을 하시는데 1회 대회 때도 굉장히 좀 이슈를 많이 모았던 그런 대결이 있었었고, 지금도 보면 이제 top2라고 본다면 황인혁 선수까지 이제 들어가는 또 어떻게 보면 대결 구도인데 이번 경주 어떻게 한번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네. 1회 대회 때랑은 또 많이 다르긴 할 것 같아요. 지금은 또 워낙 훌륭한 선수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근데 경기는 생각한 대로 항상 안 되지만 최선을 다하는 게 선수의 본분이라 생각합니다. 네.
네. 목표가 있다면 이번 대회에.
그래도 제가 최근에 대상 경주에서 입상이 없어요.
네.
네, 없어가지고 제일 잘한 게 올해는 4등이었는데 또 이번에는 입상을 목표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황인혁 선수 세종에서 이번에 같이 들어온 선수가 있나요? 제가.
네, 세종팀의 김한윤 선수랑 김민배 선수랑 최동현 선수랑 이렇게 저까지 호흡, 훈련은 항상 같이 해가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 특별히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호흡은 어떤 것 같아요?
네.
오히려 뭐 이렇게 이번 같은 경우에는 면면을 보면 아시겠지만 뭐 김포팀이라든지 다른 팀에 비해서는 조금은 이제 그 구성원의 어떤 그 시너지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 이런 또 판단들도 조금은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워낙 센 선수 팀들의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 팀들이 있어서 어떻게 좀 극복을 해야 할지.
네. 네, 네. 그래도 세종팀의 제일 장점은 그래도 선행이 많은 선수들이고 자력 승부가 가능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특별하게 모자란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팬들께 인사 한 말씀, 각오 한 말씀을 카메라 보시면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종팀 황인혁 선수입니다. 이렇게 부산 경주에 또 대상 경주에 출전하게 돼서 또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팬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번 부산 경주도 집중해가지고 열심히 잘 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